가는 동안 좀 영상 찍으려고요, 저기까지.
아직 짐이 안 와서.
아, 짐이 안 왔어요? 짐이 좀 더 오겠죠, 뭐.
그 주차장.
어디로 가세요?
아, 아이슬란드.
와. 그거 한 이틀 탄다던데, 비행기.
네, 한 20시간 탄다고.
남들한테 벌칙이었는데.
그거 보고 가고 싶어가지고.
그래요?
<laughs>
오로라도 보고.
네.
좋으시겠다. 네. 한 번만 더 인사해주세요, 한 번만 더. 그래요. 다녀오세요.
제 거.